어, 아까 플레이하다가 그 강제 종료가 돼가지고, 아예 다시 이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어, 아까 전에는 이제 그 천팔십 피 그 해상도로 했는데, 어, 그래픽이 좀 지저분하다 보니까 약간 지저분하다기보다 약간 거친 느낌이 좀 있었죠? 그리고 지금은 강제로 업스케일링 지금 적용된 상태거든요. 음, 루리웹에서 그 스팀하고, 어이구 뭐야, 스팀용하고 스위치용하고 로딩 시간 뭐 비교한 게 본 것 같은데, 어, 제가 그때 봤을 때는 스위치용이 로딩이 사십 초 가까이 뭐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한 이십팔 초? 한 그 정도인 것 같아요. 패치를 해서 조금 나아진 건지 아니면은, 어, 로딩이 그렇게 필요 없는 지역에 있어가지고 뭐 그런 건지 모르겠네요. 아, 깜짝이야. 씨. 아까도 <laughs> 놀랐는데 지금도 놀라네. 얘들 shard 안 주나? 아, 맞다. 얘 잡아야 되는데. 내 말이. 왜? 어? 뭐라고? 아, 찾아봐. 어디 있겠지. 엄마 방 서랍에 있는 거 아니야?
없어.
엄마 그럼 너 하지 말라고 숨겨놨을 수도 있어.
음, 어디가
뭐라고? 어?
어디가
몰라. 아빠는 그리고 와서 이럴, 알아도 너 못할걸? 어, 뭐가 많다. 어, 맞네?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이것도 업그레이드 했었는데 버그였나? 왜 안 나왔었지? 오. 어, 근데 뭐야? 엠피 마나 너무 많이 다는 것 같은데? 팔십? <laughs> 너무 많이 단다.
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죽은 거 아니었어? 어, 뭐야? 바로, 오, 이러면 고맙지. 이건 설마 패밀리어, 패밀리어인가? 아, 아니네요. 이것도 써야 된다는 소린데? 계속 소비될려나? 뭐야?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냐고. 소환해서 같이 싸운 다음에. 아, 어디가? 같이 싸우지가 않는데? 근데 악마 도감 얻었을 때 플러스 버튼 누르면은 바로 도감 확인할 수 있게 해줘야지. 이거 불편하네, 이거. 일일이 찾아야 되고, 뭐 느낌표 표시가 뜨는 것도 아니고. 이거 언제 다 찾아? 음, 이렇게 하면은 처음에 점프해서 때리고 백대시 하고서 바로 캔슬해갖고 때리면은 이런, 이런, 이런 느낌이 아닌가? 어? 뭐 계속 나와, shard가? 이거는 발매 전에 이런 shard 같은 거는 아, 굉장히 좋더라고, 이게. 어, 이거 아니다. 딴 거네? 얻었으면 써봐야죠? 아이고. 데미지 보소? 오, 너무 많이 준다. 아까 이거 읽다가 강종당했었는데? 뭐야? 에너지가 다나? 어, 마나가 충전되네요? 근데 뭐 밑으로 못 내려가나? 아, 이거 그거 얻어야 되는가 보구나. 물속에 들어갈 수 있는 약간 그런 거.
こいしょ。
아, 그냥 갈라 했더니만, 씨.
점프해서 때리고 백대시 때리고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게 아닌가? 때리고 때리고 이거는 되는구나. 이게 올라갈 수가 없네.
ま、まさかミリアム。
アルフレッド。
なぜお前がヨハネスか。
얘도 전작인물인 것 같은데?
あのバカでし。
じゅうねんまえのこと。
そんな昔のことを。
昔のことって。
そんなことより書だ。
書ってな。
お前に話しても無駄。
얘는 또 언제 쫓아왔어?
アルフレッドか。
<laughs>
なんであん。
お前らこそ、なぜここに来た。
진짜 갑툭, 갑툭인데 이거?
質問して るのはこっちだ。
私がここにいる。
あの書、ロ、
あれは私が使う。
あの書は我々が持ってはい。
問答拉致。
邪魔？
私の力はお前がよく死にたくなき。
いや、
ねえ。
あ、ああ、元じゅうねんまえの悲劇は、その書の力で君たちの結晶を触媒にして引き起こされた。
そんなもの。
まだ錬金術の復権を望。
そうか。
この現状を考えると、儀式で生き残った時に手に。
アルフレッドも止めなきゃ。
いや、君はジーベルを追ってくれ。
あ。
奴のことはドミニク。
아이고. 어? 쏴봐. 아니 왜 안 싸워? 이게 이, 이, 이게 난리. <laughs> 어? 두 방 만에 죽었다고? 아, 레버가 반대쪽에 있네요. 이게 때리고 백대시하고 슬라이딩으로 붙, 붙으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가? 해볼까? 야, 머리가 아까 머리에 크리티컬이 들어가면 아닌가?
我が呼びかけに応じよ。
무기는 혹시 뭐 얻었나? 어... 근데 단검 너무 짧던데 사정거리가.
응? 뭐야? 약간 불본 느낌인데, 이거? 어? 뭐야, 이씨. 어, 어? 꼭대기 쓰니까 뭔가 손맛이 좀 있는 것 같기도. 아, 소환, 소환하는 거 다 별론 것 같은데. 어, 이거 괜찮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원래 이, 일반적으로 쓰면 쩍? 어이구, 뭐야, 씨. 이게 그거였어? 가까이 붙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어, 달 것 같은데, 긴 머리, 그, 사정거리 긴 무기들은. 체력 왜 이래? 이런 식으로 달 것 같네요. 맹자의 열쇠. 아, 또, 씨. 진동 미친듯이 온다, 또, 씨. 어, 죽을 뻔? 어? 이런? 아, 딱 봐도, 딱 봐도 이거 관통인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어, 씨, 깜짝이야. 어, 씨, 뼈 진짜 센데? 어, 진동 좀 그만하. 어우, 손 아파 죽을 것 같아, 씨. 어, 씨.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아이씨, 못 지나가는 건가, 그냥? 소환해갖고 지나가는 건가? 아, 맞다. 이것도 찾아야 되는데. <laughs> 그냥 튕겨나가네? 아이, 이런, 씨. 아, 마나는 가만히 있어도 차는구나.
뭐, 뭐지? 아, 엔피씨네?
お嬢ちゃん乗りたいのかい？
<laughs> 이렇게 말투가 이렇게 변태 같냐?
乗 せ てくれ るの？
<laughs>
え？いいと ころへ連れ てってあげよう。
우유, 우유, 우효 그건데? 말투가?
と言いたいところじゃが、
押しても動きそうにない。
お嬢ちゃんの手が。
샤드 중에 뭐 그런 게 있나? 촉수는 아닐 것 같은데? 일단 분수로 일단 이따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이고 이런 씨 찌르기였어. 어이구 어이구. 어 찌르기! 씨 알았는데. 오이씨 데미지 봐 미쳤어. 찌르기. 야 큰일났다. 어? 어 이게 그 열쇠인가? 아 이거 쓰자. 어디로 가는 거야? 마지막 세이브 포인트로 가는 건가? 아 이거 다 패드 망가지겠다 진짜. 이거 너무 심한데? 마을, 마을인가? 아, 어 그래. 이거 소리 좀 들려드릴까 이거? 패드가 지금 <laughs> 프로콘인데도 진동이 지금 이렇게 세 지금. 어우 듣기 싫어 씨. 아니 또 거기까지 가야 돼?
いやあ、いら、さあ、今日はどうする？
연성 못 나가. 요새 너무 늦게 들어왔어. 오 좋다.
これにしようかな。
그래서 바로 장비. 이거는 외형 변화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스케라몬 아까 샀는데 그냥 제작할 거 그랬나?
배트윙. 어, 연성하는데 돈은 안 드네.
これにしようかな。
그럼 뭐 바로바로 써야지.
これはいいぞ。そうだ、城のことに、城自体はもともとここは僕たちがいた錬金術ギルドの場所なんだ。
안 돼. 뭔 소리 하고 있어?
だからその
そういえば、かすかにだ。
生物を巨大化させる、とにかくそう。
わかったわ。
야, 이게 모자만 변화 있는 건가? 옷은 변화가 없나? 아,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한번 하고 가야겠다. 이게 강종을 한번 한 시간도 안 했는데 강종을 당하니까 자꾸 하게 되네. 아이고, 잘못 눌렀네. 아니, 근데 또 거기까지 언제 가지? 퀘스트 보고하고 뭐 줄라나?
何か情報は？よくやって。
어? 반지 세 개? 반지 세 개는 뭐야? 이걸 왜 세-, 아, 양쪽으로 또 작용할 수 있으니까. 스카프고, 아머고. 아, 야, 무기였구나. 약간 커맨드형 무기를 아까 전에 봤는데 기억을 못하겠네, 이게. 이거 뭐야? 아, 줌.
아, 세상에서 계속 나한테 욕써.
응.
내가 언제? 니도 막 이러고 막 했잖아.